아이고야, 어디 저 아주 그냥 완전히 폴더네, 폴더. 폴더냥이 날씬해가지고. 금동이 동생으로 데려갈까? 금동이가 잘 데리고 놀까? 살 말라가지고 저 뼈 좀 봐라. 아유, 좀 누가 밥이나 주나?
키우는 것 같은데?
누가 키우겠어 여기서. 저렇게 부지런히 털 관리를 잘하니 깨끗하지. 깔끔쟁이네. 아이고 아이고. 갈색 눈에 갈색 코에 코도 완전히 진짜 갈색이다. 어머나, 깔끔쟁이야.
아유, 좀 이렇게 몸담정을 잘해, 이렇게.
깔끔쟁이. 아유, 발바닥까지 그냥. 깔끔쟁이.
아이고.
아이고.
야, 그 녀석 참 깔끔하네. <laughs> 여러 평을 꼭.
세수하고 이제 또, 아이고, 이제 또 세수. 이쁜 애기. 이쁜 애기. <laughs> 어디 가니? 어디 가니? 아이고, 꾸당.
어고.
꾸당. 꾸당. 아이고, 얼굴이 어쩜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요? 응? 미남으로 생겼어요. 아이고, 이쁜 애기. 이쁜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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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소동들이네.
아, 어떡해. 너무 잘생겼어요. 이거는 새끼 때 누가 키우던 거야. 아유, 이뻐라. 그렇지 않고서 사람을 이렇게 따르질 않지. 쓰담, 쓰담. 근데 넌 어떻게 야옹 소리를 안 하네? 깔끔쟁이. 아직 애긴데 이렇게 길에서 살아서 어떡해? 응?
이쁜 애기. 이쁜 애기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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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롱 피우네. 응. 응. 냐옹. 야옹 소리 한번 해봐. 냐옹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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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동이 얼굴 보다가 얘 얼굴 보니까 완전히 다른 얼굴인데? <laughs> 재롱 피우고 있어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깨물어. 깨물어.
아, 이빨 아주 그냥 날카롭네. 아유, 섹시해요. 암놈 같은데?
순놈이야. 이야, 발짝 큰 거 봐. 디굴.